자, 이번 시간에는 푸시업, 팔굽혀펴기 단계별 훈련 또는 달리기, 육상 동작에서의 단계별 훈련입니다. 자, 우리는 대부분 직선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직선 운동만 하는 운동은 하나도 없습니다. 달리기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하지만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내가 이 비틀리는 힘을 안 비틀리게 잡아주는 거. 등으로 당겼을 때 비틀리는 걸 잡아서 이 힘으로 다시 비틀리는 거를 잡는 그 안정성이 있어야 되고, 팔굽혀펴기도 마찬가지로 등으로 당기는 걸 했지만 등으로 당기는 것 자체가 이런 로테이션입니다. 또 회전과 회전이 만나서 이 회전의 힘을 직선으로 바꾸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등이 느껴졌으면 이제는 등을 더 많이 사용해서 회전이 된다는 느낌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자, 발목을 눌려서 다시 엉덩이를 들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엉덩이를 쪼아놓은 상태에서 몸 길게 만드는 거를 만들어 놓은 다음, 자, 앞으로 나란히 하겠습니다. 자, 한쪽 팔만 이용해서 당겨 볼게요. 자, 이전의 단계랑 똑같습니다. 어깨는 내리고 등을 이용해서 당기고, 이 등을 더 많이 수축하게 된다면 몸이 회전이 일어납니다. 이때 반대쪽 날개뼈는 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쪽 등은 쪼아지는 힘, 한쪽 등은 밀어지는 힘. 그리고 이게 더 많이 돌 수 있도록 비트시면 등의 힘이 더 많은 자극이 들어갈 겁니다. 자, 반대쪽 둘. 어깨 내리시고 등 쪼으시고 고개 뒤로 밀어서 항상 몸 길게 만들 수 있게끔. 가슴은 계속 펴고 있어야 됩니다. 어깨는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다시 들어오시고, 오케이, 스톱. 바닥에 내립니다. 자, 이렇듯 우리의 광배근은 직선이 아니라 사실은 회전을 만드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 회전의 힘과 회전의 힘을 모아서 다시 수직으로 만들게 된다면 진짜 빠르게 많은 숫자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쪽 한쪽의 힘이 느껴졌다면 이제는 양쪽을 합쳐볼게요. 자, 준비. 앞으로 나란히. 한쪽 팔은 계속 밀고 있고 한쪽 팔을 당깁니다. 어깨 내리고 등 당겼으면 더 당겨서 회전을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팔은 그대로 유지한 채로 반대 팔을 다시 당기겠습니다. 그러면 이 팔도 회전이 들어가서 이제 회전, 회전이 만나서 중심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회전된 힘을 이용해서 앞으로 발사. 다시 한쪽 회전, 다시 유지한 상태에서 반대쪽 회전. 그래서 회전, 회전이 만나서 중심을 잡은 것처럼 보이면 이 회전의 힘을 이용해서 고개는 뒤로 밀면서 다시 발사.
오케이, 휴식. 자, 본인이 한번 직접 해보세요. 그냥 당긴 상태에서 미는 거랑 회전거와 회전을 이용해서 확실히 등에 건 상태에서 밀게 되면 자기가 팔을 밀지 않아도 당겨놓은 탄력에 의해서 그냥 팔이 쭉 밀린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우리는 맨몸으로 이 느낌을 찾은 다음 팔굽혀펴기 자세에서 내 체중이 실린 채로 양쪽을 당기고 미는 느낌을 찾으시면 훨씬 더 빠른 속도와 효율적인 힘을 아끼면서 팔굽혀펴기에 시험을 치고, 그럼으로써 훨씬 더 고득점의 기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자세가 진짜로 팔굽혀펴기에 들어갔을 때 느껴지지 않는다면 팔굽혀펴기 훈련보다는 이 훈련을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아마 팔굽혀펴기 기록을 늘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이 자세를 느꼈다고 어 이제 되니까 팔굽혀펴기만 할래가 아니라 팔굽혀펴기의 훈련량이 더 많아지더라도 준비 운동으로 이 단계별 훈련의 밑에 단계들을 하면서 본훈련에서의 팔굽혀펴기를 항상 꾸준히 해주셔야지만 자기가 목표한 만점까지 충분히 가실 수 있을 겁니다.